프리미엄 서브 푸드 컬처 세콩데라고 해요. 천연 재료만 100% 사용하고 인공 향료나 인공 색소 같은 것은 화학 첨가제는 넣지 않았다고 하네요. 친구가 집들이 올 때 친구들 거랑 제 거랑 다 이렇게 맛별로 좋아하는 걸로 골라서 가져왔는데 진짜 맛있고 특히 딸기잼이 딱 제 취향인데 너무 묽지도 않고 딱 좋고 그렇게 달지도 않아요. 제가 원래 딸기잼을 진짜 좋아하는데 어렸을 때부터 유통기한은 3개월이에요. 블루베리는 청 같은 그런 텍스처여가지고 에이드 같은 거 먹을 때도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빵에 올려 먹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또 다른 친구가 선물한 킨토 머그잔이에요. 이렇게 까만색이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흰색도 있어요. 두 개 세트로 사줬고 제가 킨토라는 브랜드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그 커피잔도 있고 티포트도 있고 한데 딱 제 취향을 알고 친구가 선물을 해줬어요. 항상 거의 대부분 이제 머그는 흰색을 써가지고 까만색도 갖고 싶었는데 마침 까만색도 같이 해줬고 되게 가볍고 그리고 두 개의 재질이 조금 달라요. 요거는 되게 보들보들한 반면에 까만색은 조금 더 뭐라 해야 되지? 거친 느낌의 표면인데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커피 담았을 때 너무 이쁘고 정말 마음에 드는 선물이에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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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My life depends on trying to figure a scribble I could let loose, dodging the dribble that they trying to throw my way. I think I figured that them figures out to get you. Let them pull the strings that trigger what you say. Think it's difficult to get out on my brain. I wish life went any other way. But it's all side roads to nowhere, and I can't find a map that seemed to mark my place. My heart frigid when it's sitting inside that cold air that exists between our lack of shit to say. But I always wanna spend my time with you, even when I'm walking, got no change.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네스프레소 버츄오 캡슐을 새로 구매를 해가지고 잠깐 보여드리려고 해요. Limited edition이고 5가지 캡슐이 들어있어요. 에이지드수마트라, 여기 보시면 에스프레소 40ml짜리 있고, 코스타리카 그랑롱고 150짜리, 에티오피아 그랑롱고 150짜리, 그리고 멕시코 머그 230짜리, 콜롬비아 머그 230짜리가 있어요. 사실 요거 멕시코는 먹어봤었고 나무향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되게 묵직하고 진하고 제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안 먹어봤는데 머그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좀 많아요. 230ml라서 손이 잘 안 가긴 하는데 멕시코는 먹어봤고 콜롬비아는 먹어보지 못했어요. 제가 기대되는 거는 바로 이 세 가지, new라고 써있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궁금해가지고 사봤는데 에이지드 수마트라가 되게 평이 좋더라고요. 에스프레소여서 그런지 좀 더 진하게 먹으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고, 에티오피아와 코스타리카도 전반적으로 그 평가가 괜찮았어요. 저는 오늘 에이지드 수마트라를 한번 먹어볼 예정입니다. 에이지드 수마트라가 한 줄이 아니라 두 줄이 들어있었어요. 에티오피아이고요. 이거는 멕시코, 코스타리카, 그리고 마지막으로 콜롬비아가 있습니다. 캡슐 색깔도 이렇게 예쁘게 처음 보는 실버 색상이고요. 안에 커피가루가 들어있습니다. 콜롬비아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용량이 되게 커요. 네. 멕시코는 먹어봤던 맛이고, 이거는 남편도 좋아해서 되게 빨리 먹었던 것 같아요. 한 줄밖에 없었는데 금방 먹었었고, 에티오피아입니다. 이것도 새로 나온 limited edition이고, 저는 이 중에서 오늘 이 에이지드수마트라 에스프레소 40ml짜리를 두 개 내려서 더블 에스프레소로 해서 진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라떼를 만들어 먹을 거고요. 지금 내린 거는 이 에이지드수마트라 two shot을 내린 거고요. 제가 최근에 이렇게 많이 먹고 있는 캡슐이 이 짐바브웨라는 reviving 캡슐이었는데 맛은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이제 우유를 넣지 않고 오리지널로 아메리카노로 먹어봐야 좀 더 정확한 맛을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연한 맛은 아니고 묵직하고 진한 맛인데 산미가 느껴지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짐바브웨가 제 입맛에 맞는 것 같고 에이지드 수마트라도 맛있네요. 일단 두 줄 산 거를 다 먹어보고 어떤 거를 살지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저게 뭔가? 뭐 이렇게 천박한 춤을. 저건 아닌데.
저건 정말 아닌데. 이상한 싸구려 갖다 주는데. 아우, 깬다. 진짜 깬다.
핸드폰 딴 데 넣어.
무섭지? 수종사.
수종사 나와라.
야!
우리가 간다.
야! 야, 끝이 없잖아. 어. 그러나? 버린 줄 알았어. 진짜 이쁘다. 그치? 와, 짱이다.